마음껏 촬영하지를 못해가지고 낙선지 폭포라고 합니다. 여기를. 여기 한 줄기가 있고 이제 시원한 걸 찾을 때가 다가오죠. 이렇게 폭포물이 지금 물이 별로 없을 때인데도 물이 많이 흐르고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이제 폭포에서 내려온 물이 이렇게 모여있는 호수처럼 이렇게 모여있고 작은 연못 같은 겁니다. 그리고 저기 이제 이거는 이제 길어요. 이렇게 폭포가 길게 되어 있습니다. 저 위에 다리 있는 데로 잠시 후에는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물소리만 들어도 좋죠? 바위가 오랜 세월 바위가 이렇게 물줄기에 의해서 아마 비가 많이 올 때는 엄청 돌하르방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맑아서 날씨가 촬영해 놓으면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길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먼저는 저쪽으로 해서 돌아서 왔었는데 여기 길이 올라가는 길, 폭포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여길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각공원이 나오고 하동 주차장이 있고 계단이 많네요. 계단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서울 남산에 가도 이 돌계단 있죠? 거기는 엄청 계단이 많은데 제가 사진 한창 찍을 때 그 남산을 주로 많이 갔었는데 그냥 서울에 야경 찍기도 좋고 낮에 찍어도 예쁘고 또 4월 지나면은 개나리 필 때도 촬영 가고 엄청 가파르네요, 이 계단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산 자체가요 가파라요. 이 명성산이 전반적으로 가팔라. 아이고. 보기에는 높아 보이지 않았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엄청 경사가 높은, 이게 세니까 경사가 세다 그러죠? 70도 <laughs> 70도 정도 되는 경사입니다. 찾길을 놔두고서 왜 이 길을 올라가는지. 예, 반갑습니다, 박 교수님. 여기는 산정호수인데 아래쪽이에요. 호수 아래쪽인데 여기서 또 길이 다르고 그래서 다른 모습을 찍으려고 또 오늘 영상을 잘 찍어서 콘텐츠에 나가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찍어서 이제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해야죠. 그래서 출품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뭐 삭막해요. 이 떨어진 낙엽들만 있고, 와, 여기 다리 아픈 사람은 도저히 갈 수 없는, 젊은 내가 가기에도 힘드네요. 선일거사님, 맨날 혼자 다니고 힘들어.
내려갈 때도 문제다. 올라올 때도 문제지만. 이제 가파른 계단은 몇 개 안 남았어요. 여기 산정호수 이 둘레길에 대한 이정표가 있네요. 명성산 꼭대기가 1600m네. 아, 어쩐지 오래 걸리더라. 현 위치에서 명성산 꼭대기까지 가려면 1600m. 지금 현재 있는 데는 580m. 명성산 건너편엔 망봉산이라는 곳이 있군요. 이 산정호수라는 건 산속의 우물이라는 뜻으로 맑은 수질과 아름다운 산세를 자랑하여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된 국민관광지이다. 호수 주변으로 아름다운 둘레길이 펼쳐져 있어 물길과 숲길을 동시에 즐기며 숲길은 소나무길, 호수의 비경을 감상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높아요, 여기도. 지금 현재 올라온데도. 그냥 이렇게 서 있는 산을 올라왔다 <laughs> 생각하시면 돼. 엄청 가파른 산을 올라왔습니다. 여기 이제 폭포가 시작되는 지점이네요. 여기. 조금 더 돌아서 가갖고 제대로 찍겠습니다. 어이, 어마어마하네. <laughs> 내려다 보니까 어마어마해. 여기 보이죠? 제일 정상이, 폭포의 정상이에요. 조금 더 돌아서 가겠습니다.
널찍한 바위에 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하는 시점에 널찍한 바위가 있네요. 아, 멋지다. 그죠? 멋지죠? 여기가 명성산 이렇게 하고 요 밑에가 폭포가 흘러내려가는, 여기서 이렇게 물이 흘러서 널찍한 바위를 통과해 갖고 폭포가 되는 것입니다. 예, 보이시나요? 폭포물이 안 보이네. 어떻게 찍어야 되지? 이 바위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넓고 여기 이제 떨어지는 지점이 높고 이렇게 가파른 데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이 소나무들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와, 여기 보세요. 보이나요? 톡톡톡톡 물이 튀잖아요. 이 촬영하기가 나쁘게 돼 있네. 이 나무가, 이 난간이 높아갖고 촬영하기가 나빠. 다리는 흔들리고. 보이나 안 보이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
사람이 이거를 근데 봐야 되지. 마누라 말이 이거라도 봐야 되지. 어제 왔다는 말이고.
이게 저 아래에서 호수 아래에서만 구경하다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좋은 풍경이 또 색다른 풍경이 있네요. 저 아래는 여러 번 왔었는데, 예, 이 난간이 있어가지고 <laughs> 난간이 높으니까 이 폭포 시작되는 지점을 촬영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여기서는 또 잘 안 잡히네.
어디가 있나? 여기선 잘 안 보여. 잘 안 보이고 어디서 잘 보일까? 쪼그리고 앉아야 되겠어요. 잘 안 보여서. 물이 시작되는 지점이에요. 여기가 폭포가 시작되는 지점. 이 바위에 부딪혀서 물 내려가는 소리 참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폭포의 시작입니다. 아, 정규리 클럽 회장님, 미소사님 반갑습니다. 예, 지금 저기 산정호수 폭포 위에요. 이 건너편은 산정호수고요. 이 물이 있는 거고, 여기는 그 둘레길. 근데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이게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지금은 오리 보트 그것도 없고 다 없는 데인데, 한겨울에 눈 얼어 있을 때는 그 자전거 같은 걸 저 눈 위에서 애들도 태워주고 그랬었어요. 그때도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었는데, 나뭇잎은 하나도 새싹에 돋지를 않았고, 저 아래 이제 제가 업로드 해가지고 폭포 사진만 따로 올릴게요. 예, 여기 <laughs> 올라와서는 사진 찍기가 더 나쁘네요. 폭포 사진 찍기가. 이게 산이, 이 명성산 자체가 굉장히 가파르게 돼 있어요. 다 완만해야 45도인 것 같아요. 다 가파라요. 저기 억새풀 가을에 보러 갔다가 너무 힘들었었어요. 억새풀 보러 가는 데가 1600 고지로 돼 있네요. 예, 돌도 멋있죠. 이게 바위산이네요. 저기 멀리 보이는 산도 바위산.
여기는 쉼터로 꾸며놓은 데 같아. 포천을 물들이는 포천 구절초 정원. 구절초 정원이라는데 구절초가 어디 있나? 언덕진데 구절초가 있나? 이제 여름 되면 와보면 알겠죠? 이 구절초 정원이라 돼 있는데 꽃은 한 개도 없어요. 여기 이렇게 이 풍경 멋있지 않으세요? 너무 멋있죠? 조용하고. 근데 희한하게 새나 뭐 이런 게 하나도 없네. 이 물고기도 없고 안 보이고. 여기는 이제 그 둘레길 다니다가 쉬는 의자들이 많네요. 쉼터인가 봐요. 저 아래 자가용들이 있는 데가 주차장입니다. 하동 주차장이에요. 그러니까 산정호수 하동 주차장. 여기 쉬는 곳을 제가 잠시 들르겠습니다. 지금은 조금 강당같이 지어져 있는데 조그만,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텅 비어 있네요. 이렇게. 병곤 이장님 들어오셨어요? 아, 병곤 이장님 반갑습니다. 방송 끝나셨어요? <laughs> 병곤 이장님 계란은 다 드셨어요? 여기 둘레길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며칠 전에는 저기 밑에 그 난간 있는데 하얗게 걸려 있는 게 다 시예요. 많아요, 엄청. 언젠가 또 제가 시를 읽겠습니다.
이 나뭇잎이 새로 돋아나고 그러면 정말 예쁠 것 같아. 여기도 풍경이 좋으네요. 이렇게 해서도. <laughs> 아, 그래요? 버퍼가 심하죠. 여기 산속이라서 그래요. 저번에도 버퍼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 업로드 할 때 보니까 업로드 할 때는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제 업로드를 해야지. 이제 불필요한 거 잘라내고 간단하게 좋은 풍경만. 해외 나갈 거 없다. 여기 와도 이렇게 좋은 풍경이 있다. 이런 거 <laughs> 보여주기 위해서. 이 앞에 이 큰 나무들이 가려서 좀 안 좋아요. 저는 앙상한 가지를 <laughs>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여기 경치가 좋은데 이 나뭇가지들이 가로 걸리네요. 아, 설레미님도 들어왔어요. 아, 설레미님 반갑습니다. 아침에 방송 잘 봤어요. 여기 너무 좋아요. 이게 크니까, 아니 뭐지, 그렇게 크지는 1시간 반 정도 그냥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코스예요. 그래갖고 조용하게 산책하면서 생각하기 좋고, 이제 지금보다는 좀 뭐라 그럴까, 파릇파릇 이렇게 낙엽 저기 나뭇잎들이 돋아날 때 그때쯤 한번 오세요. 여기하고 또 허브랜드라는 데가 있어요. 허브랜드하고 또 화강암을 채석장을 관광지를 꾸며놓은 데가 있어요. 크게 그렇게 그곳이, 그 다음에 하늘공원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 한탄강 그 물이 흘러가는 걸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다리 밑에 그 유리관으로 해서 그 위에 올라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철원 저쪽으로 이제 한 바퀴 돌 수가 있는 그런 코스인데 거기도 아주 좋아요. 거기는 뭐 한참 걸리고 거기는 한 2시간 더 가져야 될 거예요. 굉장히 길던데 거기. 저는 잠깐 간단하게만 보고 왔었는데.
여기 좋으네요. 이 가루 걸리는 나뭇잎도 없고. 여기 미소사님, 여기 공원에서 여름 이제 날 따뜻해지면 앰프 같은 거 갖고 와갖고 노래 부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좀 날이 따뜻할 때 오면은 야경 저 전구 같은 거 다 켜주고 조각공원에서 그럼 노래 부르면 정말 운치 있어요. 그럼 지나가던 분들도 노래도 부르고 또 우리 가수님들도 노래도 부르고 이렇거든요. 여기 경치 좋죠. 이제 꽃 피고 새가 올 때가, 새가 여기서는 다 이사 갔어. 새들이 추워가지고. 이제 새가 돌아오면 여기 경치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포천은 실은 제가 좀 부지런을 떨면 곳곳이 촬영장이 될 수가 있어요. 이 자리에서 이거 찍는 거 요거 해외 어디 가서도 빠지지 않겠죠? 경치 좋지 않아요? 전 이런 경치를 좋아하는 편인데. 아, 버스킹 하셨어요? 오, 그래요, 미소사님? 저도 거기 있었는데 여러 번 봤는데. 올해 오실 때 미리 사전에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마중 나가겠습니다. 저희 여기서 제가 거주하는 데가 한 10분? 뭐 15분 요 정도 거리에 있어요. 아래 내려가면 돼. 내려가면 거기가 제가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물이 좋아요. 산이 많다 보니까 물이 아주 좋아요. 제가 있는 데는 백운산 쪽에, 여기 명성산이고 건너편에 백운산. 백운산 가서 백운산 그 국망봉, 나라 국자를 쓰고 바라볼 망자를 써서 국망봉이랑 밑에 있어요.
유명한 사람이?
아니 여기 이제 그냥 미술 그리는 사람이지. 미술협회.
네.
우리
예. 좋죠? 그 망중하는 우리가 버스킹 하면 저 아래서만 하잖아. 그 조각공원 있는 데서 주로요. 여기는 안 돌잖아. 경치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거기도 좋지만.
여기 미소사님이 여기 버스킹 많이 왔었대요.
이건 얼마예요?
여기 오시면은 저희는 물을 그냥 수도가 아니고 그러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관리를 해주는 데가 있어서 거기서 물을 보내주셔요. 그러면 저희는 그냥 틀어서 먹는 거야. 물 떠가세요. 오셔서. <laughs> 물이 좋아요.
이거 조금 더 줘요. 뭐 어떤 거? 냉이? 냉이 한 번도 안 먹었어. 냉이 5,000원? 응. 냉이 한 번도 안 먹었어. 나도 사볼까? 냉이 사실러 너도 사실러.
옛날에 그 서양화 같은 거 볼 때 이렇게 강을 끼고 호수를 끼고 이렇게 사진 많이 그러니까 사진이 아니고 그림 같은 거 많이 나왔었잖아요. 이 자리가 해외 어느 나라의 그 경치보다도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지금 겨울인데도. 근데 봄 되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게 아니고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장소 같아요. 물도 있지, 산내 나무도 많지 이러니까. 예, 한 가지 좀 흠이면 새가 없다는 거. <laughs> 먼 새든 좀 날아가주면 더 좋은데.
아니 더덕은 저거 10,000원어치 안 깐 건 얼마죠? 안 깐 건 많이 줘요.
이제 그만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가 편집해서 예쁘게 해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업로드해서. 저 건너편에도 다 산책 둘레길이에요. 저기 멀리 보이는 데가 다.
어디 달래 한 주먹 들어가지고 능이 넣고 표고버섯 넣고 자글자글 되시니까 된장 넣고 지지니까 냄새가 그래서 나던데.
오늘 방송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